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못한 가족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번 일을 겪기 전까지는 아무리 못한 사이라도 가족만큼은 믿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가까운 사이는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동생 부부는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운영하시던 식당이 어려워지면서 허구한 날 도박과 술에 의존하셨어요. 그런 모습이 심해지면서 저는 고운 엄마가 더 안타까워졌어요. 그 결과 식당이며 집이며 모든 재산을 탕진하셨죠. 결국 저희 네 식구는 단칸방에서 생활하게 되었어요. 교사였던 엄마 봉급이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아빠가 이 돈까지 손대는 바람에 정말 하루에 세끼 챙겨 먹는 날이 드물 정도였어요. 엄마는 저희 남매를 아빠 없는 아이들로 만들고 싶지 않으셔서 조금만 참고 기다려보자고 하셨지만 아빠는 도박으로 돈을 잃은 날이면 술에 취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난동을 피우시며 어머니에게 폭행까지 가하셨죠. 저희는 너무 어렸기에 그 상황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도저히 개선되지 않는 아버지의 행동에 엄마는 결국 이혼하셨고 저희 남매는 엄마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직업이 안정적인 교사였던 엄마 덕에 저희의 생활은 빠르게 회복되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혼이란 게 흔하지도 않았고 편모 가정에 대한 편견도 더 심한 시절이라 엄마는 그런 상황을 저희에게 안겨준 걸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그런 걸 못 느끼게끔 최선을 다하셨죠. 엄마의 헌신 덕에 저희 남매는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었던 터라 그걸 아는 저는 남들보다 일찍 철이 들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세상 일 다 내 맘 같지는 않다고 하죠. 저보다 세 살 어린 남동생은 어찌나 아버지의 모습을 빼다박은 건지 여기저기서 사고치고 다니는 통에 엄마가 학교에 불려가는 일이 다반사였어요. 동생은 우리 집 유일한 남잔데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참 야속하기도 했지만 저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피부치인 동생을 아버지 같은 삶을 살게 할 수는 없었어요. 동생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커가는 남동생을 바로잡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고 자꾸 삐뚤어져만 갔어요. 변변한 직장도 없이 엄마에게 용돈 탔으며 놀기만 하던 동생은 어느 날 갑자기 여자친구와 아이를 가졌다며 결혼해야겠다더군요. 엄마와 저에게 신혼집을 요구했어요. 참 그런 뻔뻔한 모습에 동생이 미웠지만 엄마는 그래도 아들이 아이를 가졌다는 말에 아빠가 되면 사람이 변하지 않겠냐고 생각하셨죠. 모아둔 돈에 대출까지 받아 아파트를 구해줬지만 저희 기대와는 다르게 동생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달라진 점이 하나 있긴 있었죠. 동생만큼이나 철부지인 올케가 한 명 더 늘었다는 거요. 동생 부부는 결혼하고도 명절에 집에 오긴커녕 멋대로 행동했고 돈 필요할 때만 집에 찾아와 엄마에게 용돈을 타가곤 했어요. 결혼한 녀석이 아직까지 철없이 구는 모습에 한 소리 했죠.
야, 지석아, 너도 이제 서른이야. 애까지 있는 놈이 언제까지 엄마 등골 뽑아먹고 살래? 너도 이제 정신 차려야지. 아, 짜증나게 누나가 왜 난리야. 엄마 돈이지 누나 돈이야? 엄마는 가만히 있는데 누나가 왜 이러냐고. 어쩜 저렇게도 아버지를 닮았는지 점점 클수록 아버지를 닮아가는 동생 모습에 정나미가 뚝 떨어지더라고요. 엄마는 세상 천지에 둘밖에 없는 남매가 싸우는 모습에 맘 아파하셨어요. 왜 이리 싸우느냐며 달래기도 하셨어요. 지영아, 네가 이해 좀 해라. 저 녀석이 저렇게 된 것도 다 내 탓인 것만 같아서 미안하구나. 조금만 더 지켜보자. 지석이도 언젠가는. 엄마는 저희를 위해 그렇게 헌신하시고도 부모의 이혼으로 저희가 받았을 상처에 대한 미안함이 아직도 남아있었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이라고는 엄마를 이해해드리는 것밖에 없었어요. 저는 어린 시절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지 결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시간이 흐르고 자연스럽게 서른다섯 살이 되도록 결혼도 하지 않고 있었죠. 엄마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평생 결혼하지 않고 살 거라고 생각했던 저에게도 사랑이 찾아오긴 하더라고요. 스스로 비혼주의라 위안 삼으며 살고 있었던 어느 날 그를 만나게 되었어요. 친구가 남편의 아는 동생이라며 그를 소개해주더라고요. 저보다 두 살 어렸던 그는 친구의 말대로 착한 남자의 끝판왕이었어요. 모든 행동에 배려가 넘쳤고 제가 부담스럽지 않게 대해줬어요. 나이는 어렸지만 저보다 훨씬 정신적으로 성숙한 남자였어요. 이런 남자라면 결혼이란 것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되었죠. 그와의 만남은 항상 즐거웠지만 만남이 깊어질수록 제 고민도 깊어져만 갔어요. 결혼하게 된다면 건설사에 다니고 있던 그의 직업 특성상 이, 삼 년마다 현장을 옮겨야 해서 이사를 다녀야만 했고 엄마를 홀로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엄마가 얼마나 외로움을 많이 타는지 잘 아는 저는 선뜻 그와의 결혼을 선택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동생으로부터 뜻밖의 전화를 받게 되었죠. 동생은 지금부터 엄마를 본인이 모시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했는데, 누나, 결혼하면 내가 엄마 모실게. 엄마 혼자 살게 둘 순 없잖아. 엄마 안 그래도 외로움 많이 타는데. 참, 세상에 놀랄 일이었어요. 엄마 말대로 드디어 동생이 철든 건가요? 마냥 철부지로만 보이던 동생이 제가 결혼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소식에 선뜻 본인이 엄마를 모시겠다며 나서더라고요. 이게 앞으로 일어날 기가 막힌 일들의 시작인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채 그저 동생도 나이를 먹으니 드디어 인간이 되었다고만 생각했어요. 엄마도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며 제 결혼과 동생의 변화에 내가 할 일 다 했다며 얼마 남지 않은 교직 생활도 잘 마무리할 수 있겠다며 좋아하셨죠. 덩달아 제 큰 고민도 함께 해결되었어요. 동생 부부 덕에 제 결혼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그해 겨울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하게 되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창원 현장으로 발령이 난 남편과 함께 창원에서 신혼살림을 차리게 되었어요. 간호사였던 저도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직장을 구하게 되었죠. 신혼생활을 만끽하는 중 저희 부부에게도 큰 선물이 찾아왔고 예쁜 딸 시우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 엄마는 삼십칠 년간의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시고 은퇴하셨어요. 저는 이제서야 걱정 하나 없이 지낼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아니, 그렇게 착각했었죠. 동생네 부부와 함께 살게 된 엄마는 처음에는 지석이 덕을 다 본다며 좋아하시고 그 생활에 만족하셨어요. 저도 새로운 터전에서 적응과 임신 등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친정에 대한 관심은 예전보다 줄어들었어요. 엄마와 연락하면서 안부 정도 묻곤 했어요. 그런데 날이 갈수록 엄마의 목소리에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나 걱정이 된 저는 동생에게 전화를 했죠. 지석아, 혹시 엄마한테 무슨 일 있어? 요즘 목소리가 기운이 없어 보여서. 아무 일 없어. 그리고 결혼하고 엄마 우리한테 맡겼으면 너무 간섭 안 했으면 좋겠어. 동생의 말에 순간 멍해졌는데 사실 저도 말할 자격이 없었죠. 지방에 살고 바쁘다는 핑계로 엄마를 본 지도 한참 된 제가 할 말도 아니었죠. 그 길로 저는 월차를 내고 시우와 함께 엄마를 만나러 서울로 가게 되었어요. 형님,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이렇게 갑자기 오시면... 아, 미안해, 올케. 내가 엄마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서 걱정이 돼서 다음부터는 꼭 연락하고 올게. 급하게 올라오다 보니 간단한 연락하는 것조차 깜빡했어요. 갑자기 등장한 저의 올케는 당황한 듯 했어요. 밖에서 들리는 소리에 엄마는 거실로 나오셨는데 아무리 일하던 사람이 은퇴하면 확 늙는다지만 못 본 몇 개월 사이에 엄마는 염색도 안 하시는지 머리는 희끗희끗. 불과 얼마 전까지 교단에 서신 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나이가 들어 보이는 모습에 정말 쏟아져 나오는 눈물을 참아냈는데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흔히 은퇴 후 겪는 무력감에서 오는 노화 정도라고 생각했었어요. 오랜만에 만난 엄마는 뭔가 기가 죽어 보이는 모습이었는데 엄마와 이야기하는 내내 올케는 옆에서 어슬렁대면서 저와 엄마를 감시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처음 왔을 때부터 신경이 쓰이던 게 하나 있었는데 거실에 놓여있던 명품 핸드백에서 휴대폰을 꺼내던 올케의 모습이었어요. 분명히 저희 남편이 엄마 명예퇴직하실 때 큰맘 먹고 사드린 건데 왜 그걸 올케가 쓰고 있는 건지 만에 하나 다른 가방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엄마에게 슬쩍 물어봤는데요. 엄마, 혹시 저번에 사준 핸드백 잘 쓰고 있어? 박서방이 사준 그거 어딨어? 어, 어, 잘 쓰고 있지. 어딨더라?
엄마는 당황한 듯 말을 더듬었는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었죠. 엄마, 혹시 거실에 있는 핸드백 그거야? 그거 올케가 쓰고 들고 다니는 거야? 왜? 그거 맞긴 한데 애기가 모임 나갈 때 잠깐 쓴다고 빌려갔는데. 올케는 중요한 모임이라고 엄마의 명품백을 빌리고서는 몇 개월째 돌려주지 않고 있다고 했고 바보 같은 엄마는 돌려달라는 소리도 못하고 있었죠. 올케, 혹시 그 가방 우리 엄마 거야? 빌려갔으면 돌려줘야지 말을 안 한다고 계속 쓰고 있으면 어떡해? 올케는 뭔가 훔쳐먹다가 걸린 사람처럼 당황하더니 오히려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며 핸드백을 내동댕이치고 방문을 쾅 닫으면서 들어가 버렸는데요. 형님, 제가 뭐 훔치기라도 했어요? 어차피 어머님 밖에 나가시지도 않고 장롱에 가만 놔둘 바에 제가 좀 썼는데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오셨어요? 안 써요, 안 써. 형님이 자꾸 그러시면 어머님만 힘들어지는 거 모르세요? 뭐 하는 짓이야? 그걸 왜 던져? 올케! 올케! 정말 기가 막혀서 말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는 올케의 모습에 저는 흥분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영아, 지영아, 네가 참아라. 아직 어려서 그래. 엄마, 엄마도 똑바로 하란 말이야. 며느리가 시어머니 앞에서 저게 무슨 짓이야. 엄마가 맨날 사람 좋게 행동하니까 제가 저 따위로 행동하는 거잖아. 매번 져주기만 하는 엄마의 모습에 순간 화가 나서 잘못도 없는 엄마에게 화를 내버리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오는 내내 올케가 마지막에 말했던 우리 엄마만 힘들어질 거라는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엄마에게 화를 내고 돌아온 후로 정말 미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단호하지 못한 엄마가 밉기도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동생에게 한 통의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누나, 엄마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지금 병원이야. 간호할 사람이 없는데 누나가 좀 와서 해줬으면 좋겠어. 엄마가 입원했다는 얘기를 듣고는 정말 하늘이 노래지는 기분이었죠. 병원에 도착해서 누워있는 엄마를 보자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남편을 붙잡고 한참을 울었어요. 동생네 부부는 일이 많아서 엄마 병간호할 시간이 없다며 저에게 해주길 원했어요. 뻔히 보이는 바쁘다고 핑계대는 모습에 야속하긴 했지만 허리를 다치신 엄마가 누워서 꼼짝을 못하는 터라 대소변까지 받아야 했죠. 그래서 제가 하는 게 엄마에게도 편할 거라고 생각하고 일주일간 휴가를 내서 엄마와 함께 있기로 했습니다. 엄마의 병간호였지만 오랜만에 엄마와 함께 있다는 사실에 힘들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십 년차 간호사인 저에게 환자 간호하는 건 늘 하던 일상이었을 뿐이었으니까요. 점점 기운을 찾을 때쯤 엄마를 수술하신 담당 선생님은 저를 부르시고는 사진을 보여주시며 충격적인 말을 했는데요. 김혜연님 따님이시죠? 간호사라고 들었는데 여기 여기 분명한 억아푼들 보이시죠? 어머님께는 물어봐도 대답은 안 하셔서 가정 문제라서 제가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긴 한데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볼 때도 분명히 외부 힘에 의해 강제로 억압된 흔적이 남아있었는데 그걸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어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며 뭔가 숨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억아픈의 진실은 그리 긴 시간이 지나지 않아 밝혀지게 되었어요. 엄마가 낮잠 자는 동안 잠깐 마트를 갔다가 돌아왔는데 병실에는 제가 온 후 삼 일간 한 번도 얼굴을 비치지 않던 동생네 부부가 와 있었죠. 그들의 대화를 듣게 되었어요. 자기야, 어머님이 형님한테 다 말하진 않았겠지? 걱정 마. 내가 엄마한테 잘 얘기해놨어. 걱정 마, 자기야. 도대체 뭘 말을 안 한다는 건지 그들의 대화는 의심스럽기만 했어요. 여튼 어머님 태어나면 난 어머님 못 모셔. 지금까지야 뭐 가만 놔둬도 되니 상관없었는데 아픈 사람 내가 어떻게 모셔. 요양원에 보내던지 자기가 알아서 해. 야, 요양원 보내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돈은 어떡하고. 엄마 교사연금으로 차 할부랑 갚고 있는데 엄마 연금이 내 월급보다 훨씬 많아. 너 그거 없이 살 수 있니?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그 집 멍이가 엄마 거야. 아, 몰라. 암튼 난 못 모시네. 알아서 해. 아파서 요양원 보낸다는데 뭐 형님이 어쩌겠어? 연금통장이랑 도장 우리가 다 들고 있잖아. 요양원 들어가면 돈 쓸 일도 없을 텐데 우리가 좀 쓰면 어때? 그 둘의 대화는 자기 엄마 이야기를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충격적이었고 저것들이 인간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너희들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누워있는 엄마 두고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너희가 사람이야? 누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다고. 제가 자신들의 대화를 다 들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지 뻔뻔하게 잡아떼는 동생이었죠. 너한테 엄마는 뭐야? 그저 빨대 꼽아서 등골 빼먹을 호구로 보이니? 그리고 올케 너, 인간이 그러는 거 아니다. 나한테 상의 한마디도 없이 요양원을 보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형님, 그렇게 좋으시면 형님이 모시면 되겠네요. 근데 저희가 모신 시간이 있고 하니 그 계산은 하셔야겠는데요. 올케의 어처구니 없는 말과 함께 동생은 흥분하며 상관 말라고 저를 한대 칠 기세로 달려들었죠. 그때 자는 줄만 알았던 엄마가 소리쳤어요. 그만해. 지석이 너 정말 너무하는구나. 내가 너한테 어떻게 대했는데 날 이따위로밖에 취급 안 하는 거니? 그리고 며느라기, 너는 할 말 있지 않니? 네가 밀었잖아. 네 아들 지훈이 나랑 놀다 넘어져서 운다고. 똑같이 당해보라며 네가 날 이리저리 흔들어서 넘어뜨렸잖아. 나 하나 참으면 되겠지 하면서 넘어갔는데 이거 원. 본인이 한 짓이 만천하에 드러난 올케의 얼굴은 사시나무 떨리듯 떨렸고 동생놈도 당황한 표정이 역력했어요. 엄마 몸에 남은 억아푼들이 올케의 짓이란 걸 알게 되니 더는 이 인간들 가만둘 수가 없었고 당장 경찰을 불렀어요.
누나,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실수였어, 실수. 가족끼리 경찰까지 부르고 이게 무슨 짓이야? 가족? 네가 엄마랑 나를 가족이라고 생각했어? 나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으니까 앞으로 누나라 부르지도 마. 그리고 엄마, 이번에 나 말릴 생각하지 마. 이 장면을 모두 보신 담당 의사도 이 사건에 대해 증언해 주시겠다며 나서주셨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들어오자 올케는 이제서야 상황 파악이 되었는지 무릎 꿇고 빌기 시작했는데 정말 머리통을 발로 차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더는 저런 인간들이랑 엮이는 자체를 하고 싶지 않았어요. 경찰 조사 결과 올케의 엄마에 대한 폭행은 한두 번이 아니었고 동생놈 역시 그것을 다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의 연금까지 생활비 명목으로 통장 관리하면서 자신의 차도 사고 지금까지 한 행동들까지 밝혀지면서 엄마를 다치게 하는 패륜적인 행동을 한 올케는 법정 구속이 되어 재판을 기다리고 있어요. 몰래 빼돌린 돈도 돌려받게 되었고 엄마 명의의 동생놈이 살고 있는 집도 팔아버렸더니 동생놈은 씩씩대며 병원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정말 염치도 없게 말이죠. 엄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 집 팔면 나랑 엄마 손자는 어디 가서 살라고. 빨리 부동산에 연락해, 안 판다고. 지석아, 나는 이제 너 아들로 생각 안 한다. 그 아파트는 내 돈으로 산 거니 내 마음대로 팔면 되는 거고. 내가 안아주고 사랑해주면 나아지겠지 한 세월이 얼마냐. 나도 할 만큼 했다. 네 아들은 네가 알아서 할 문제고 더는 나 찾아오지 마라. 뭔가 잘못됐다고 느꼈는지 동생놈은 올케랑 이혼하겠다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었지만 평소와 다르게 엄마는 굉장히 단호한 모습이었습니다. 재판 준비와 엄마의 병간호를 위해 저는 서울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고 자연스럽게 일도 쉴 수밖에 없었는데 남편은 본인 걱정은 말고 장모님 잘 챙기라며 저를 배려해줬어요. 남편의 배려 덕분에 엄마도 건강을 많이 회복해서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퇴원 날 엄마에게 정말 생각지도 못한 말을 했어요. 어머님, 이제 저희랑 함께 살아요. 저희가 어머님 모실게요. 남편은 고민 끝에 본사 지원을 했고 곧 서울로 올라오게 될 거라며 저희 엄마와 함께 살 집을 구하고 있었어요. 엄마의 거취를 걱정하던 제 모습에 너무 당연한 일이니 고마워하거나 미안해하지 말라며 오히려 지금까지 신경 못 쓴 자신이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 정말 고마웠죠. 늦은 나이에 결혼한 제가 남편 하나는 진짜를 골랐구나 싶었어요. 엄마는 집 사는데 보태라면서 아파트 판 돈을 저희에게 주셨어요. 그 돈으로 정원 딸린 예쁜 주택에서 엄마와 남편 그리고 우리 예쁜 시우까지 네 식구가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우울증까지 왔던 엄마는 손녀 시우와 함께 지내면서 많이 밝아지셨어요. 정말 재판은 길게 이어지고 있어요. 용서를 빌며 합의해달라는 올케의 호소가 있었지만 몇 년을 그렇게 엄마한테 행동한 걸 생각하면 저희는 합의금 따위 필요 없거든요. 강력한 처벌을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생놈 역시 용서해달라고 빌고 있지만 그런 모습조차 불쌍해 보이지도 않았어요.
가족 간에도 지켜야 할 선이란 게 있는 거 아닌가요? 넘지 말아야 할 그 선을 동생 내외가 넘은 거죠. 어른이니 그 책임을 지길 바랍니다. 더 단호하지 못한 엄마를 원망도 했지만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을 생각하면 이해가 가는 부분도 많네요. 엄마, 항상 고마워요. 우리 더 행복하게 살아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